자, 68번을 가보겠습니다. 자, evidence는 evidence인데 증거는 증거인데요. That 또는 what. 그러면 선행사가 있으니까 일단은 what는 안 되겠죠. 선행사가 evidence 있으니까 that. 그러면 이게 동격의 접속사일 수도 있겠네. 꼭 선행사가 아니라 뒤가 완전한지 불완전한지 봐야지. 어쨌든 뒤는 다 eating chocolate에서, 그죠? 초콜릿을 먹는 것이. 그럼 한번 직접 넣어볼까요? 초콜릿을 먹는다는 것이 A 자리에, 그지? 그럼 eating chocolate 요게 이제 주어가 될 거 아니겠니? 주어. Does not cause 요게 동사, 그죠? 유발하지 않는다. acne. 그럼 요게 목적어. 그럼 여기까지 완전한 절이 왔으니까 이건 동격의 접속사겠네요. 그지? 아, 초콜릿을 먹는 것이 여드름을 유발하지 않는다라는 증거가, 그럼 이게 이제 주어인 거고, comes from 어디에서 나옵니다. Two studies 두 가지 연구들로부터 나옵니다. One 한 가지 연구는 at the 펜실베니아의 의과대학에서 나온 연구고, the other 나머지 연구는 US Naval Academy 미 해군 사관학교에서 나온 연구입니다. 이렇게 되겠지. 자, 앞쪽에는 동격의 접속사를 이끄는 eating chocolate 주어로 잘 쓰인 게 맞고요. 그럼 이제 B 자리인데 B에는 아무튼 한번 보니까 그들의 연구는 보여주었습니다. 약간 흥미로운 결과들을 그들은 발견했죠. That 이하를. There was no difference 차이점이 없다는 거 in the skin condition 피부 조건에는 between the people 사람들 사이에 who ate chocolate 초콜릿을 먹었던 사람들과 those who 그런 사람들인데 did not eat chocolate 초콜릿을 먹지 않았던 사람들 사이에 피부 조건에는 차이가 없었대요. There's also 또한 no proof 증거도 없습니다. That 이하라는 초콜릿이 is the cause 원인이라는 of tooth decay 치아에 썩는 거죠. 치아 부패. 그지? 충치를 말하는 거야. 한마디로 충치의 원인이라는 증거 또한 없습니다. 그럼 in fact 사실은요. It is believed that 가주어 it고요. That 이하 진주어 접속사입니다. 그죠? That 이하라고 믿어집니다. 자, the cocoa butter 요게 주어겠죠. 그죠? 코코아 버터가 이 that절에서 이제 주어고요. In chocolate, in chocolate 요게 이제 전명구니까 수식어가 될 거고요. 초콜릿에 있는 그 코코아 버터가 forms 요게 그럼 동사겠네요. 형성한다. 맞아요? 형성한다. A coating 어떠한 막을. 그럼 요게 이제 목적어가 되겠고요.
그지? 근데 over teeth니까 치아 위에 막을 형성해 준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앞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었으니까 뒤에는 그러면 그렇죠. 주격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는 요 that가 들어가겠죠. 그러면 that may help. 그럼 여기에 집어넣어 볼게요. That may help. 그래서 얘가 주격 관계대명사 주관대. 그리고 이제 may help가 동사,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이게 이제 관계대명사절의 동사. 그러면 help의 목적어로 to protect them. 이게 이제 목적어, 치아를, 그죠? 보호하는 것을 도와줄 수도 있다. 라는 이렇게 됩니다. 그지? 그러면 that의 주격 관계대명사 선행사는 요 목적어인 코팅이 되겠죠. 막. 오히려 초콜릿에 있는 그 코코아 버터가, 그죠? 치아를 보호하는 걸 도울 수도 있는 치아 위에 막을 또 형성해 준다네요. 그래서 초콜릿이 충치의 원인이 아니다라는 것까지 설명을 하면서 나게 됩니다. 정답은 그래서 68번에 1번 되겠습니다.